더 남아있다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모레퍼시픽을 한번 볼게요. 그냥 겸사겸사 오늘 거의 뭐 상한가 가까이 슈팅이 나오고 있는데, 화장품 관련주들은 눈여겨보라고 말씀을 꼭 드렸습니다. 이미 한참 전부터 신경을 쓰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오늘 아모레퍼시픽 슈팅 나오면서 강력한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앞으로의 일단 1차적 목표가는 20만원 라인까지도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위에 고점의 라인을 한번 터치는 할 겁니다. 그래서 한한령 관련주로 이제 중국과 우리나라의 조금 물물교환, 그리고 이거 뭐라 해야 되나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거래, 교역 같은 게 많이 일어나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중국 관광객들이 몰리면서 한류, K-팝, 그리고 뭐 드라마 이런 데서도 이제 간접적으로 광고가 상당히 많이 나가죠. 그래서 뭐 APR 같은 뭐 배우들을 섭외해서 화장품을 유통시키는 이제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제조사도 상승의 기운에 이제 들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모레퍼시픽도 여러분들 뭐 다들 잘 아시는 대형 화장품 회사인데, 지금 올라가는 이 형태가 상당히 좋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거 기술적 분석 들어갈 건데, 테마는 일단 너무 좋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기술적 분석 들어가기 전에 저희 주식이 미래다 가족방이라고 무료 추천주 나가고요. 여기서 제가 정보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넷마블도 초대박 났죠. 초대박 났고, 한한령 테마를 이미 사전에 얘기를 했었어요. 1월 15일 날. 보이시죠? 여기 지금 화장품주도 같이 설명이 들어가 있거든요. 한전산업도 초대박 제가 다 맞췄죠. 이거 보고 하신 분들은 진짜 초대박 났을 겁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밑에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링크 올려둘게요. 밑에 <clears throat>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고정 댓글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아모레퍼시픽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올라가고 있는 파동의 형태는, 자, 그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금요일날 NXT 거래소에서 조정 세게 줬다가 그대로 끌어올리는 이런 형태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왜 좋았냐면 여기가 임펄스 형태 파동이 나왔고 빠르게 조정 주면서 원투를 그렸단 말이야. 원투 1파 2파. 그러고 나서 지금 올라가는 이 3파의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확장값으로 3파를 잘 쏴줬다. 여기에 대한 끝자리를 다 알 수는 없지만 이제 이 크기에 대한 2배 아니면 2.618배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 조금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전에 NXT에서 긁었던 이 물량에 대해서 한번 그어준 모습이고, 여기서 1, 2에 3에 18만원까지 찍은 다음에 4파 조정 이후 여기 고점 테스트하고 마지막 5파 피날레 이렇게 아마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큰 형태로 봤을 때도 ABC의 조정 ABC의 1, 2, 3, 4, 5 기술적 반등이라 하더라도 여기는 한번 찍고 뭐 조정을 주든지 아니면 찐 상승을 주든지 그런 형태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수익 구간이 좀 있다라고 저는 느껴지고요. 큰 패턴으로 봤을 때도 자, 주봉상에서 아담과 이브 형태, 고를 두 번 파는 형태를 그리면서 일단 전고점은 한번 때리고 그 이후에 뭐 돌파를 하고 나서 안착시키고 더 가든지 아니면 한 번 더 죽인 다음에 가든지 중기적인 관점에서도 이런 형태가 좀 많이 보인다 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밑에 링크 누르시고 가족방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이 미래다.